이 제품들 진짜 좋은데 이걸 제대로 알릴 방법이 없나? 사회적 경제기업은 공익적 목적을 갖는 경제사업 조직으로 정의됩니다. 쉽게 말하자면 사회적 목적을 추구하면서 재화 서비스의 생산 판매 등 영업활동을 하는 기업을 뜻하는데요. 그 종류로 부산시에는 총 102개의 사회적 기업, 마을기업 73개, 협동조합 705개가 있습니다. 양질의 일자리 창출 및 사회 양극화 완화를 위해 중요한 정책으로 대두되는 사회적 경제기업의 자립성장 기반 조성이 필요하다고 판단됨에 따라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구매 촉진 및 판로 확보를 통해 사회적 경제기업을 육성 지원하고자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. 해당 조례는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구매 촉진 및 판로 지원을 위한 시책 수립과 추진 노력 등에 대한 부산시 공공기관 및 사회적 경제기업의 책무를 담고 있습니다. 또한 공공기관 및 시민에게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의 정보 제공에 관한 사항과 사회적 경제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하여 기본계획과 시행계획의 수립, 시행에 관한 사항을 규정했습니다.
공공기관에서는 사회적 경제의 질 좋은 제품들을 이용할 수 있고 사회적 경제 기업들은 매출을 통해서 성장의 기반을 마련할 수 있고요. 또한 생태계 조성이라던가 아니면 사회 문제 해결을 통해서 조금 더 사회적 경제가 나아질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부산시의회는 이번 조례 제정을 통해 사회적 경제기업의 자생적인 성장 기반 마련을 위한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